아이의 정신적 컴플렉스, 외모적 컴플렉스, 주걱턱 문제를 빠르게 어린 나이에 바꿔줌으로써 자신감 있는 그리고 성장이 잘 되는 어린이로 바꿔주고. 안녕하세요. 수술하지 않는 치아 교정을 기본 철학으로 운영하고 있는 최앤이 치과의 턱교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기수 원장입니다. 치아 교정을 과연 몇 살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만약에 우리 한국 사람들, 전형적인 한국 사람들처럼 치아가 삐뚤빼뚤하고 입이 약간 나와 있는 이런 교정을 하게 된다면 유치에서 영구치로 바뀌는 시기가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략 12살에서 13살 정도의 기간이거든요. 그때쯤에 와이어를 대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치아 교정 치료를 한다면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교정들은 사실 대부분의 교정 원장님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비교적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 교정에 속합니다. 그런데 저희 치과에서는 수술하지 않는 교정을 하다 보니 어린이 주걱턱 교정에도 관심이 많아요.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가 보통 6살 때부터 주걱턱 이미지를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통 주걱턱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아래턱이 많이 나오는 것들만 생각하지만 한국 사람들의 주걱턱은 위턱이 성장이 좀 덜 돼서 위턱 뼈와 아래턱 뼈가 덮고 있다고 봤을 때 똑같은 비율로 자라나게 되면 옆 얼굴도 어린이다운 얼굴, 볼록볼록한 얼굴로 변할 텐데, 위턱은 성장이 덜 되고 아래턱은 성장 속도에 맞춰서 성장하기 때문에 마치 아래턱이 나온 듯한 이미지, 또 반대로 위턱이 꺼져 보이는 듯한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일반적인 경우는 치과에 가서 알아봤을 때 성장이 다 멈춘 다음에 양악수술을 하는 게 좋겠어요 라는 진단을 많이 받게 되고, 그럼 우리 소중한 아이가 나중에 양악수술을 받게 된다는 얘기를 들은 부모님들이 크게 상심을 하고 보통 저희 병원에 오셔서 과연 수술을 하지 않고 양악수술을 하지 않고 아이의 주걱턱을 바꿀 수 있느냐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보통 위턱을 확장하는 확장장치와 페이스 마스크라고 해서 아래 위턱을 밖으로 끄집어내주는 장치를 사용함으로써 어린이의 얼굴을 정상으로 바꿉니다. 아무리 긴 시간이 걸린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1년 이내에 납작하고 아래턱이 나온 듯한 이미지가 볼록볼록한 어린이다운 얼굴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어린이 주걱턱 교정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와이어를 대고 하는 그런 교정이 아니고, 이런 얼굴을 바꾸는 교정을 저희 병원에서는 예방교정이라고 하는데요. 성장이 돼서 12살, 13살이 될 때까지 주걱턱이 심하게 되는 것을 예방하는 차원에서 얼굴을 먼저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주걱턱 이미지를 정상 얼굴로 바꿔놓고 그 다음에 성장을 하는 것을 계속 지켜봅니다. 영구치로 나왔을 때 너무나 운이 좋게도 단 한 번의 예방교정으로 주걱턱 문제에서 해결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죄송스럽게도 아빠가 주걱턱이다, 할머니가 주걱턱이다, 이런 유전적 내력을 가진 분들은 처음에 주걱턱 문제를 해결하더라도 한참 자란 나이에 다시 주걱턱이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다시 예방교정을 함으로써 금세 한 8개월에서 12개월 사이에 다시 얼굴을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성장이 멈출 때까지 주걱턱 얼굴을 계속 정상 얼굴로 바꾸는 시도를 하면서 지낸다면 단점으로는 교정기간이 너무 길다는 단점이 있겠지만, 장점으로 생각하면 아이의 정신적 컴플렉스, 외모적 컴플렉스, 주걱턱 문제를 빠르게 어린 나이에 바꿔줌으로써 자신감 있는 그리고 성장이 잘 되는 어린이로 바꿔주고 우리의 소중한 아이를 양악수술을 받게 되는 운명으로부터 반드시 막아주는 이런 치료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질문은, 내 나이가 상당히 많은데 40살이 넘었다, 50살이 넘었다, 심지어 60살이 넘었는데도 교정이 가능한가? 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나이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교정은 반드시 됩니다. 특히나 치아가 삐뚤빼뚤하다거나 입이 좀 나왔다거나 하는 간단한 돌출입 정도는 비록 청소년에 비하면 당연히 시간은 좀 더 걸리고 노력은 좀 더 필요하겠지만 반드시 되는 쉬운 교정에 속합니다. 보통 1년 반에서 2년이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저희 병원에서는 수술하지 않는 교정을 하기 때문에 좌우로 턱이 틀어져 있는 비대칭 또는 주걱턱, 연세 드신 분들 꽤 많으시거든요. 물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청소년에 비하면 아주 드라마틱하게 예쁘게 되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거꾸로 물리는 교합, 틀림없이 정상교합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라면 교정기간이 좀 걸려요. 비대칭이나 주걱턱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치아 삐뚤빼뚤한 것을 바르게 펴는 간단한 교정에 비해서 기간이 약 2년 반 정도 표준기간으로 삼고 길게는 3년까지도 갑니다. 하지만 힘든 교정 기간을 끝내고 나서 아름답게 변한 얼굴들을 보고 만족스러워하시고 자신 있게 사회생활에 다시 복귀하실 수 있게 되죠. 외모 컴플렉스가 있었다면 나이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 오로지 필요한 것은 용기입니다. 네, 오늘은 어린이 치아 교정 과연 몇 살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능하고 어느 시기가 가장 좋을까에 대해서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유튜브 첫 방송이라서 너무 버벅거리고 좀 미숙한 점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환자 고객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여러 가지 공통 질문들 이런 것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고, 또 저희 병원의 특장점인 수술하지 않는 교정, 과연 그 교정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또 어떤 식으로 교정하는가에 대해서 두서없이 쭉 컨텐츠를 준비해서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